제가 사무실에 있다고 가정해보죠. 다음날 이사회에서 쓸 프레젠테이션을 밤늦게까지 편집하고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때문에 회사 컴퓨터를 집으로 가져갈 수는 없었고 나중에 열어볼 수 있도록 평소처럼 파일을 저에게 이메일로 보냈습니다. 한메일은 첨부 용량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서비스들과 달리 오십 메가바이트 파일 이백 개, 총 십 기가바이트의 첨부 파일을 보낼 수 있기 때문이죠. 다음날 회의에 지각을 하는 바람에 집에 들러 노트북을 가져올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다음날 미팅에서 다른 사람들도 컴퓨터도 있지만 파워포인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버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제 한메일 주소로 프레젠테이션을 보냈기 때문에 브라우저와 인터넷만 있으면 고민이 해결됩니다. 한메일 덕분에 사람들은 장면 전환과 애니메이션이 있는 파일을 고화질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레젠테이션 하기 전에 파일을 수정해야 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한메일에서 편집을 클릭하면 무료 마이크로소프트 OFFICE WEB Apps 상에서 열립니다. Office와 형태 및 기능이 동일하기 때문에 포맷을 망가뜨리지도 않습니다. 일단 Web Apps에서 편집하면 자동으로 온라인에 저장됩니다. 설치되어 있는 소프트웨어에 상관없이 이 모든 과정을 피씨 또는 맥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OFFICE 기능을 전부 이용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요? OFFICE Web Apps는 파워포인트로 열기를 클릭하면 OFFICE 프로그램으로 열립니다. 모든 서식은 그대로 보존되고 중단했던 위치에서 바로 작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편집 완료 후 닫기만 누르면 파워포인트가 스카이드라이브에 수정사항을 저장합니다. 버전 간 문제나 파일을 올리고 받을 필요도 없고 파일 변환 과정도 없습니다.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한 메일로 프레젠테이션을 쉽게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고 첨부 용량에 제한이 없으며 파워포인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보내기를 클릭하면 한 메일은 자동으로 스카이드라이브에 파일을 업로드하고 프레젠테이션을 열람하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는 링크를 보냅니다. 수신자가 받을 이메일 화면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OFFICE Web Apps를 이용해 고화질의 프레젠테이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하거나 호환성 문제를 해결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도 됩니다. 평상시처럼 첨부 파일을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간편하죠? 저는 flag 처리된 주요 항목들을 분류하려고 합니다. 몇 군데 회사에 지원한 제 사촌에게서 온 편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사촌은 자신의 이력서를 검토하고 수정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단계도 많고 시간도 오래 걸리며 파일이 바뀔 위험도 있습니다. 피씨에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를 설치해야 하는 것은 두말할 것도 없죠. 핫메일 덕분에 작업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편집을 클릭하여 브라우저에서 문서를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파일이 스카이드라이브에 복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워드 Web Apps를 이용해서 문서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더 멋진 것은 이 어플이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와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입니다. 제 사촌이 만든 서식이 그대로 보존되며 제가 편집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닫기 버튼을 누릅니다. 자동으로 회신 페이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내용을 작성하고 보내면 됩니다. 첨부 파일을 편집하여 회신하는 기존 방식보다 훨씬 간편해졌습니다. 자, 이제 다른 flag된 메일을 해결해 볼까요? 이것은 지방에 있는 제 남동생이 아버지의 환갑잔치에 관해 보낸 메시지입니다. 첨부된 계획서를 작성해달라고 하네요. 여러분의 대화와 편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침 동생이 온라인이네요. 메신저로 계획서에 관해서 대화할 수 있는지 물어보죠. 답변이 왔습니다. 아주 좋다고 하는군요. 문서가 이미 스카이드라이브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핫메일에서 온라인 보기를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 수정을 좀 하기 위해 온라인 편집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하단에서 제 남동생이 파일을 편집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동생이 수정한 내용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함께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메신저를 통해 동생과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함께 작업합니다. 지금까지 받은 편지함에서 바로 OFFICE 문서를 작업하고 공유하는 손쉬운 방법을 확인하셨습니다. OFFICE Web Apps와 피씨의 OFFICE 간의 자유로운 호환 편집도 가능합니다. 용량이 큰 문서도 공유하고 협업이 가능합니다. 새로 배우셔야 할 것도 없습니다. 핫메일에 로그인하셔서 OFFICE 문서를 주고받기만 하면 됩니다.